지금은 위기에서 나왔습니다. 걷어올렸고 센터 쪽!
아, 이게
센터 뒤로! 센터 뒤로!
갔어요.
동점 홈런!
예.
윤상균의 동점 홈런! 4대4 동점! 코리의 블로우 세이브!
정말로 <laughs> 믿기지 않는 장면이 나오는데 윤상균이 <laughs> 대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 말씀을 드리느냐면은 좌완 투수 스페셜리스트가 아니고 우완도 칠 수 있는데 인식이 그리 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높은 볼이거든요.
윤상균의 동점 투런 홈런이 터지면서 송승준의 시즌 4승도 물 건너갑니다.
LG가 역시 좀 강해졌어요.
그렇습니다.
강해진 것은 무명에 가까운 선수들, 그동안 빛을 보지 못했던 선수들이 강해졌어요. 좀 독해졌어요. 그런 선수들이.
예, 윤상균의 동점 홈런이 터지면서 경기 끝나지 않고 지금 2대 0입니다.
자, 여기서는 롯데가 강민호나 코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동점 연장으로 가느냐 아니냐 했었는데 2대0이 살아나면 거의 뛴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럼요.
롯데말 지금 이제 집착할 필요가 있고 2대0은 살아나면 거의 뛰면서 승부를 하면 되니까. LG는 그렇고. 예.
자, 9회 2사 후에 윤상균 대타의 동점 투런 홈런.
예. 높은 공을 찍었습니다.
상당히 높은 공이었는데요. 예.
예.